자, 10-73번. Writing in all its forms was an important innovation 뭐 저쪽 나와 있는데 writing이 주어잖아요. 그러니까 이 writing은요, 글쓰기라는 뜻도 있고 그 다음에 글 자체를 이야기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in all its forms라는 이 부분이 앞에 있는 writing을 이렇게 수식해 준다 봐야 되고 was an important innovation까지가 이제 보어가 되겠죠. Writing은 중요한 혁신이었다가 되겠지. 근데 여기 이제 뒤에 내용을 보면 for이죠, for. 자, conquering인데 conquering이 뭐냐면 정복하다, 극복하다 뭐 이런 뜻이 돼. 이겨내다 이런 뜻이 되거든. 자, 무엇을 정복하느냐? Distance and time. 시간과 거리죠. 시간과 거리를 극복하는 데 있어서 writing은 혁신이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서는 이제 뒤에 내용을 좀 더 읽어봐야 알겠지만 글이에요. 글, 글 자체. 쓰기죠, 쓰기. 그럼 뒤에 all its forms는 뭐냐면 in forms니까 형태란 뜻이죠, form이. 모든 그것에이죠. 자, 여기 잘 봐. 이 its는 it의 소유격이지. 이 its는 it의 소유격이죠. 이거는 뭐랑 같지 않다? Its랑 달라요. Its는 it is죠. 이게 진짜 별거 아닌데 이거 헷갈린다. 그래서 그것에죠. 무엇에? 쓰기의 이 말이야. 쓰기의 모든 쓰기의 형태에서의 쓰기, 이게 직역이거든. 쉽게 말하면 모든 형태의 쓰기는 이 말이야. 됐니? 혹은 모든 형태의 글은 이 말이야. 모든 형태의 글은 중요한 혁신이었다. 시간과 거리를 극복하는 데 있어서 또는 극복하기 위한. 됐니? 그래서 여기 for conquering distance and time이 앞에 있는 innovation을 이렇게 꾸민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이런 걸 위한 혁신이었다. 이 바꿔 말하면 쓰기, 사람이 글을 씀으로 해서 시간과 거리를 극복했다는 거지. 아무리 멀어도 글이 뭔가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시간이 아무리 오래 지나도 글쓰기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 이 말이야. 됐니?
Messages could be recorded and delivered. 자, 메시지들은, 자, 수동이네요. 기록되어질 수 있으며, 자, 여기 1번 PP죠. 요 앞에 be 생략돼 있죠. 여기 2번 PP죠. 자, 그리고 전달될 수 있다. 물리적으로 over great distances. 자, 그러니까 큰 거리 위에서 이 말이니까 큰 거리 간에, 먼 거리죠, 먼 거리. 먼 거리에서 물리적으로 기록되고 전달되어 줄 수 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물리적이란 말은 손으로, 눈으로 보이고 손으로 만져지는 게 물리적인 거야. 그러니까 문서 같은 거겠죠. 책 같은 거. 그러니까 그런 식의 메시지, 이 writing하고 messages하고 동일 범주거든요. 같은 말이란 말이야. 글로 쓰여진 것들은, 메시지들은 over great distances. 아주 크게 먼 거리들에서 이 말이에요. 손으로, 눈으로 보이고 손으로 만져지게 이 말이야. 알겠니? 물리적으로 기록도 되고 전달이 되었으며 and 자, 요게 이제 could 또 이렇게 연결되죠. 그렇죠? 요거 1, 2 했으니까 요거는 1 다시 2 다시 이렇게 갈까? 얘들은 또한 saved 저장도 되었다. For centuries. 요게 뭐예요? 몇백 년 동안이잖아. 요게 이제 시간이죠. 요게 거리고. 아, 이 시간과 거리를 극복했다는 말이 아주 오랫동안 그 어떤 내용이 보존이 되고 이 메시지가 writing된 메시지겠죠. 그렇죠? 보존이 되고 멀리까지도 그 writing된 내용들을 보낼 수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즉, that is. 즉이란 말이에요. That is가. 즉, space and time. 자, 요거는 각각을 하나로 봐서 복수 취급했네요. 해서 were 왔습니다. 요것도 별거지만 눈여겨 봐두세요. 이런 것들. 공간과 거리는 극복되었다 이렇게 되겠죠. 공간과 거리죠. 극복되었다. 이게 distance겠네요. distance. 그렇죠? 극복되었다. By the written word, 쓰여진 말에 의해서니까 글이죠. 글. 말이 쓰여졌으니까 글이 되겠죠. 글에 의해서 공간과 거리가 극복이 되었다라는 거죠. 같은 말 한 번 더 한 거죠. 즉 했으니까 however, 그러나 physically delivering messages. 자, 여기까지가 예, 주어부고요. 얘가 주어예요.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가 되겠죠.
Time이 목적어예요. 그러나 물리적으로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은, 글을 써서 그 글의 내용을 전달하는 것은 이 말이죠. 시간을 걸리게 했다. 걸리게 하다라고 해석하면 되고요. 아니면 필요로 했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시간을 필요로 했다. 시간을 들게 했다. 그리고 instantaneous real-time communication, 주어가 좀 기네요. 그렇죠? Instantaneous는 즉각적인 이렇게 되겠죠. 형용사야. 즉각적인, 여기 이렇게 꾸미는 거야. 이렇게 꾸미는 거야. 형용사니까. 즉각적인 real-time이니까 실시간이죠. 실시간 의사소통은 was not possible, 가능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시간이 걸리니까 우리가 휴대폰으로 바로 할 때 이런 거 불가능하다는 거지. 그렇죠? 지금은 미국 있는 사람들하고도 이거 되잖아요. 하지만 이거는 불가능했다 이렇게 되겠죠. 왜냐하면 물리적으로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그죠? 그러니까 물리적이란 말은 그 종이에 쓰여진 글을 손으로 만지고 눈으로 볼 수 있는 거라 그랬잖아요. 선생님 그렇게 설명했죠. 그래서 물리적으로는 불가능했다. 자, the problem of a physical delivery. 자, 그렇게 물리적인 전달의 문제는 또 극복되었네요. 극복되었다. 뭘로 극복되었냐 하니까 with the invention, 발명으로 극복되었다. 자, telegraphy. Telegraphy는 뭐냐면 이 tele가 먼이라는 뜻이죠. Graphy는 그림이라는 뜻이거든. 멀리 그림을 보내는 기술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뭐 우리가 전신, 예, 전신술인데 전신술은 뭐냐면 이거는 physical한 게 아니에요. Physical한 게 아니고 실제 종이를 보내는 게 아니죠. 뭘 보내는 거예요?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신호를. 자, 그럼 볼게요. 그런 물리적인 전달의 문제가 전신술의 발명으로 with으로 극복되었다. 이건 무슨 말이냐? It transmitted. 자, 그것은 전신술은 이렇게 되겠죠. 전신술은 뭐 이렇게밖에 안 보입니다. Transmitted 전달했다 이렇게 되겠죠. 전달했다. 뭐를? Electrical signals. Electrical 이니까 뭐야? 전자적 신호죠, 그렇죠? 전자적 신호를 전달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이 electrical이라는 말이 뭐하고 정확하게 대립되냐면 뭐하고 대립돼요? Right, physical하고 정확하게 반대되는 개념이에요. Electrical signal을 어디로? Over great distances.
아주 먼 거리에서 이렇게 되겠죠. 또는 먼 거리로, 먼 거리 위에서 이 전자신호를 보냈다. 자, 이번에는 부사네요. 거의 즉각적으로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얘가 transmitted를 수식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부사로 썼죠. 이렇게. 그렇죠? 예. 거의 즉각적으로 보냈다는 거지. But 근데 문제가 또 있나요? A special skill. 아, 그러나 이 spatial이라는 거는 공간적인 space의 형용사형이야. 그렇죠? 맥락상 그렇죠? 이 공간적인 기술이라는 것은, 공간적 기술은 아, 잠깐만, 공간적 아닌 것 같은데 쌤 착각했나? 아, 미안. <laughs> 쌤 착각했어. 자, 특별 기술이죠. 특별한 기술. 그러나 어떤 특별한 기술이 됐니? 여기 이 공간적은 스펠링이 달라요. 쌤 착각했어요. 어떤 특별한 기술이 필요되었다 또는 요구되었다 이렇게 되겠죠. 뭐 하기 위해서? 메시지를 암호화하기 위해 특별한 기술이 요구되었다. 무엇을 사용하는 모스 코드를, 모스부호죠. 뚜뚜뚜뚜뚜, 그쵸? 모스부호를 사용하는 그런 특별한 기술이 그 메시지를 암호화하기 위해서 필요되었다. 뭐 하기 위해서? Transmission. 이 transmission은 명사예요. 그러니까 전달을 위해서 over a telegraph communication system. 자, telegraph 뭐 전신 통신 자, 요거는요. 해설지를 따라가 볼게요. 전신 통신 시스템 어디 갔노? 그대로네요. 아, 잘 외웠네요. 그렇죠? 전신 통신 시스템이 telegraph communication system이죠. 그래서 전신 통신 시스템을 통한 전송을 위해 자, 예, 특별한 기술이 필요되었다. 자, 요거는요. 뭐 사실은 위에서 이제 6번 보면 즉각적으로, 거의 즉각적으로 먼 거리에도 그 전신술은 보낼 수 있었는데 뭔가를 먼 거리로 보내기 위해서는 이렇게 되겠죠. 먼 거리를 보내기 위해서는 특별한 기술이 필요되었는데요. 이제 이 6번의 문장을 위해서는 특별한 기술이 필요되었어요. 근데 이 특별한 기술의 목적은 뭡니까? 메시지들을 암호화하기 위해 필요됐다는 거죠. 뭘 사용해서 암호화하기 위해서? 모스부호를 사용해서 암호화하기 위해 특별한 기술이 필요되었는데 여기서 모스부호는 또 뭐냐면 이 telegraph communication system이 뭐 말하자면 위에서 이야기했던 이 전신술이겠죠. 전신술. 그 전신술을 실제로 운용하는 그 시스템이 이거 아니겠어요? 이 위에 여기에다가 여기에서의 전달을 위해 모스 부호를 사용해서 그 메시지들을 암호화시키기 위해 특별한 기술이 사용됐다. 아, 진짜. 얘들아, 이거 일단 외워라. 혹시 모르니까 외워라. 알겠지? 예. 어? 구조는 쉬워요. 구조는 쉬운데 내용이 조금 지랄 같아요. 요거 선생님이 조금 더 분석해 주면 한 번 더 설명할게요. 나도 설명하면서 약간 삽질을 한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앞에 쌤이 틀린 건 아니고 정리를 한번 해봐 줄게요. 잘 들어. 그러나잖아요. 그러니까 위에서 그러나 나오는 거는 이렇긴 한데 즉각적으로, 거의 즉각적으로 멀리까지 전기 신호를 보내기는 한데 그 내용들을 바로 전기로 만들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전기 신호로 보내기 위해서는 어떤 특별한 기술이 필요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특별한 기술이 필요가 된다. 인데 이 특별한 기술이 왜 필요하냐니까 메시지를 암호화하기 위해 필요된다는 거야. 여기까지 보면. 그 메시지 암호화는 왜 하는데? 이 전기 신호를 보내기 위해서는 메시지를 암호화해야 되는 게 왜? 종이를 그대로 보낼 수 없으니까. 맞나요? 그런 뜻이에요. 그 어떻게 하는데? 사용해서 암호화하는 거야. 사용해서 암호화하는 거야. 뭘 사용하는 암호화예요? 모스 부호를 사용하는 거지. 이 모스 부호는 뭐냐? 전달을 위한 모스 부호. 쌤, 여기서는 전달을 요걸 그냥 코드를 바로 해석한, 바로 수식하는 걸로 볼게요. 아, 요거는 번역을 따라갈까 그냥? 이게 조금 더 자연스러울 수 있겠네요. 얘가 얘를 꾸미는 걸 봅시다. 우리 해설지에는 얘를 꾸미는 걸로 돼 있거든. 큰 상관 없는데 얘를 꾸미는 걸로 보면 이 시스템에서 전달하기 위해 모스 부호를 사용하여, 그러니까 이 모스 부호는 이 시스템에만 필요한 거야. 이 시스템에서의 전달을 위해 모스 부호를 사용하여, 전달을 위해 사용하는 거야. 알겠니? 사용해서 메시지를 암호화하려면, 오케이? 특별한 기술이 필요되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어요? 됐죠? 예, 요게 최종입니다.
자, 읽어보면 무슨 말인지 아는데 요거 쌤이 뭐 외우라는 거는 문장 구조는 어렵지 않아서 실제 출제될 가능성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내용이 조금 헷갈릴 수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혹시나 마음에 이야기했습니다. 서술형으로 나올 만한 지문 아직은 없었어요. 자, 그 다음에 8번. The problem was solved. 그러한 문제도. 그러니까 이 그러한 문제는 뭐냐면 이 특별한 기술이 필요한 거였잖아요. 모스부호로 만들 특별한 그게 필요했는데, 그러니까 이 문제는 뭐냐면 뭔가 메시지를 전달하려면 그냥 전달을 할 수가 없고 그 메시지를 뭘로 바꿔야 돼요? 부호로 바꿔야 된다는 거잖아. 띠디띠띠띠띠띠 이걸로 바꿔야 된다는 거잖아. 그럼 다시 저쪽에서는 띠디띠띠를 받아가지고 다시 뭘로 바꿔야 돼요? 언어로 바꿔야 되죠. 그쵸? 그 과정이 아, 진짜 빡치네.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귀찮다가 되는데 그러한 문제가 되겠죠. 알겠니? 그러한 문제는 해결되었습니다. Ultimately, 궁극적으로 완전히 근본적으로 해결되었어요. 뭘로? By the invention of the telephone. 아, 전화 발명으로. 전화는 암호화된 거 없죠? 그대로 전달되잖아요, 말이. 그쵸? 그것은 이렇게 봤나요? 그 전화는 가능하게 했습니다. 두 사람이 말하도록 이렇게 자연스럽게 말하도록 이렇게 되겠죠. 목적어 to speak, 목적격 보어 이렇게 되겠죠. 예, 동사 뒤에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오고 오형식이죠. 목적격 보어가 to 부정사인 경우를 오형식 준사역 구조라고 했죠. 가능하게 했다. 두 사람이 자연스럽게 말하도록. To each other 서로 서로에게 over a great distance 먼 거리에서. 됐나요? 자, 요거를 조금 어렵진 않지만 한 번 더 정리해 보면 글쓰기라는 것은 사실 시간과 공간에서 혁명이었다. 이게 무슨 말이냐? 글이라는 것이 문자라는 메시지가 아주 먼 거리에서도 기록되고 전달이 될 수 있었으며 여러 아주 긴 시간 동안에 저장이 될 수도 있었어. 하지만 이 시간과 공간이라는 것은 아, 그래서죠. 그래서 이 시간과 공간은 바로 바로 글이죠. 글. 이 문자에 의해서 정복이 되었죠. 헌데 이게 좋긴 좋은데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거죠. 시간이 많이 걸려서 뭐가 안 되냐면 실시간에 안 되는 거야. 바로바로 안 되는 거야. 전달하려면 한참 공간적으로 한참 시간적으로도 실시간이 안 되는 거야. 오래 그 자리에 있을 수는 있지만 바로 멀리 있는 사람한테 실시간으로 안 된다. real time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뭐가 생겼냐면 이 telegraphy 전신술이 생겼는데 전신술은 그 메시지를 여기다 바로 때려 넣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전기 신호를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전기 신호가 telegraph communication system이잖아요. 전기 신호에다가 메시지를 때려 넣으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모스부호로 사용해야 되죠. 그리고 받는 사람도 모스부호 써야 되죠. 아, 그래 이게 굉장히 골치가 아픈 거야. 그래서 그 문제도 해결이 되어 버렸어요. 뭘로? 전화기의 발명을 해결이 되어 버렸고 이 전화기를 가지고는 이제 아주 자연스럽게 두 사람이 먼 거리에서도 여기서는 안 나와 있지만 실시간으로 의사를 전달해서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게 되었다. 이런 뜻이 되겠죠. 됐니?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내용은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 충분히 설명했다고 생각이 되네요. 이렇게 해서 10-73 마무리하도록 합니다.